안녕하세요. 달달책마루 안효정입니다. 오늘 함께할 책은 이시한님이 지은 지적인 현대인을 위한 지식편의점이라는 책입니다. 출판사는 흐름출판입니다. 달과 육펜스, 위대한 개츠비, 노인과 바다, 앵무새 죽이기, 호밀밭의 파수꾼. 여러분 읽어보셨나요? 지식편의점에서는 시대를 대표하는 문학작품 스물다섯 권을 한 권으로 엮어 인간의 생애를 탐구하는 책입니다. 고전 중에서도 문학은 결국 인간으로 귀결되기에 문학을 살펴본다는 것은 인간의 본질을 들여다본다는 의미이기도 한데요. 책 속 내용을 통해 내 인생을 위한 여러 힌트와 팁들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책 속 내용 일부를 함께 하겠습니다. 어린이는 젊은이가 되고 젊은이는 늙게 된다. 제롬 데이비드 샐린저의 호밀밭의 파수꾼. 새로운 세대는 이천 년 전에도 등장했다. 엠지세대가 미디어에서 중요하게 포커싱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부터 이천 년대 초 사이에 출생한 밀레니얼 세대의 M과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 사이에 출생한 Z세대의 Z를 합성해서 엠지세대라고 부릅니다. 최근 들어 나오는 트렌드에서라든가 경제와 소비에 대한 책들은 기본적으로 엠지세대를 주요 소비자로 상정하고 이야기를 전개합니다. 뿐만 아니라 엠지세대의 특성을 알기 위한 책, 강연 같은 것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재미있게도 이 같은 책과 강연, 기사의 소비자들은 엠지세대가 아닙니다. 구십 년생이 온다라는 책은 천구백구십 년생들의 행동 특성, 소비 특성을 전달하면서 히트했는데 천구백구십 년생은 절대 이 책을 안 사본다는 얘기가 있죠. 천구백팔십 년생, 천구백칠십 년생들이 이 책의 주요 소비자입니다. 새로운 세대가 등장한 뒤 그 세대를 수용하는 과정은 늘 비슷합니다. 충격에서 분석, 이해, 수용의 사 단계를 거치죠. 요즘 애들 정말 이상해. 근데 왜 그럴까? 이런 상황이니까 그럴만도 해. 그러면 그 애들에게 맞는 것을 해주자. 이런 식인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이런 식이 됩니다.
이상한 만화가 히트, 대충 그린 듯한 그림체, 인과성 없는 결말, 완전 무결함만 살아남는 답답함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욕구, 병맛 콘텐츠로 기업 마케팅. 새로운 세대의 특성들은 결국 그들이 사회의 주류, 특히 소비사회의 주류가 되어가면서 사회에 편입됩니다. 어른은 태어나면서부터 어른이 아니고 청년은 언제까지나 청년이 아니잖아요. 한마디로 청년이 결국 어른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도 자신이 어른이 된 후에는 언제나 새로운 청년 세대들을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지난 몇천 년간 이런 행태를 반복해온 것은 젊은이들의 특성과 나이 먹은 사람의 특성의 문제가 아니라 기술, 환경, 사회 구조의 변화에 따른 새로운 인간상의 등장이 늘 있어 왔기 때문입니다. 환경이 변함에 따라 거기에 맞는 사람들이 등장하는 것은 생각해보면 당연한 건데 사람들은 늘 새로운 세대의 등장에 대해 충격을 느낍니다. 그에 대한 반응도 늘 비슷하죠. 사회가 망할 징조다 같은 거요. 그래서인지 문학작품 중에는 새로운 세대의 등장을 다룬 작품이 많아요. 그런 작품들은 당대에는 문제적 작품으로 손꼽히지만 역사를 뚫고 살아남을 만큼 생명력이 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새로운 세대의 충격이라는 작품의 핵심 셀링 포인트는 시대가 흐르면서 조금씩 빛이 바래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에게 아직도 사랑을 받는 작품 호밀밭의 파수꾼이 있습니다. 비트 운동의 기폭제가 된 소설. 호밀밭의 파수꾼은 미국 문화 형성에 막강한 영향을 미치며 한때 젊은이들 사이에서 바이블처럼 읽혔고 수많은 뮤지션과 아티스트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십 세기 명저 중에 주저없이 뽑히는 책이기도 하고요. 천구백오십일 년에 발표된 소설인데 지금 읽어도 문체나 대화들이 거칠어요. 그러니 당시 문단에서는 이 소설에 등장하는 속어나 비속어, 심지어 욕 등은 그야말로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켰어요.
호밀밭의 파수꾼을 직접 읽어보신 분은 사실 호와 불호가 극명하게 갈립니다. 도대체 이게 왜? 라는 반응을 보이는 분들도 꽤 됩니다. 반면 인생책으로 호밀밭의 파수꾼을 추천하는 분들은 보통 청소년 시기에 이 책을 읽은 경우가 많아요. 청소년이라고 하니 중고등학생을 떠올리기 쉬운데 원래 청소년은 청년과 소년을 같이 이르는 말로 해당 연령은 법마다 달라요. 청소년 보호법에 따르면 십구 세 미만이지만 청소년 기본법에서는 구에서 이십사 세입니다. 이 경우에는 대학생까지 포함되는 거죠. 어른보다는 청소년 때 이 책을 읽어야 공감할 수 있는 포인트가 많다는 뜻이겠죠. 호밀밭의 파수꾼을 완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작품 외적인 사회 분위기를 알아야 하는데요. 호밀밭의 파수꾼은 비트 운동의 기폭제가 된 소설이기도 합니다. 비트 운동은 천구백오십 년대에 시작된 미국의 사회문화운동인데요. 관습적인 기존 사회 질서 체제에 대항하고 권위에 저항하는 반체제 반문화운동입니다. 이 비트 운동을 집약해서 보여주는 대표적인 퍼포먼스가 전설이 된 청춘스타 제임스 딘의 이유 없는 반항입니다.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느낌의 영화 비트가 있는데요. 그 영화로 한국 영화계가 얻은 보물이 바로 정우성입니다. 나에겐 꿈이 없었다. 열아홉 살이 되었지만 내겐 달리 할 일이 없었다. 이러한 정우성의 내레이션은 당시 많은 청년들에게 충격을 주었죠. 그 나이대에는 대학에 가고 싶다는 꿈이 모두에게 다 동일하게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비트세대라는 말은 길 위에서라는 소설을 쓴 잭 케루악이 처음 사용한 용어인데요. 허위와 가식으로 가득 찬 기성사회의 질서에 거부감을 느끼고 기존 권위와 상업적인 가치를 부정하는 세대를 말합니다. 이 세대는 단순하고 직접적인 것을 추구하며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이 핵심적인 특징들을 그대로 현 사회에 옮겨놓으면 지금의 청년 문화와 비슷하지 않은가요?
비트세대는 기존 권위에 대한 부정을 스스로의 고립이나 약물, 술 같은 것으로 해소하려고 했던 반면 요즘 청년 세대는 이런 부정을 병신 같은데 재미있다는 뜻인 병맛이나 지금 현재를 즐기자는 삶의 태도인 욜로 같은 것으로 해소하고 있습니다. 대기업에서 신입사원 교육을 담당했던 임홍택 저자는 자신이 쓴 구십 년생이 온다라는 책에서 요즘 세대의 특징을 세 가지로 정리합니다. 간단함, 병맛, 솔직함이 그것입니다. 단순하고 직접적이었던 걸 추구했던 비트 세대와 통하는 면이 있죠. 그러고 보면 예전부터 인류의 역사는 기존 사회 질서와 새롭게 사회 질서 안으로 들어오려는 젊은이들 간의 갈등이 계속적으로 반복되어 오면서 성장했습니다. 콜필드 신드롬. 호밀밭의 파수꾼은 당시 사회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어요. 일례로 주인공의 이름을 딴 콜필드 신드롬이라는 현상도 생겨났는데요. 주로 사회체제나 구조, 질서에 반항하는 젊은이들을 설명할 때 이 단어를 썼습니다. 이런 경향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조금 더 나아갑니다. 실제 기존 질서에 강력하게 도전하다 보니 범죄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된 거죠. 특히 호밀밭의 파수꾼은 암살범들의 책으로 알려져 있기도 한데 제일 처음에는 천구백육십삼 년 존 에프 케네디를 암살한 리 하비 오스왈드가 이 책을 즐겨 읽었으며 그의 소지품에서 이 책이 발견되었다고 해서 화제를 모았었죠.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에는 마크 채프먼이 비틀스의 리더 존 레논을 살해했는데 살해 후 사건 현장에서 호밀밭의 파수꾼을 읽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정황상 이런 정도까지는 아니었고 범행 당시 채프먼의 옷 속에서 이 책이 나왔고 진술할 때 호밀밭의 파수꾼을 보면 자신의 살인 동기를 알 수 있을 거라고 말했다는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미수에 그치기는 했지만 천구백팔십일 년 레이건 대통령을 암살하려던 존 힌클리 주니어도 자신의 변론은 호밀밭의 파수꾼 내용으로 대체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은 조금 엠에스지가 첨가되어 전해오는 감도 있지만 이 범인들이 적어도 호밀밭의 파수꾼을 애독했으며 이 책에 일정 정도의 영향을 받은 것만은 확실해 보입니다.
당대에 미친 영향이 아무리 컸더라도 이런 이유만으로 한 소설이 지금까지 사랑받는 고전으로 남지는 않습니다. 당대의 풍조를 잘 보여줘 센세이션을 일으킬 수는 있지만 그 상황이 해소되거나 일상화되면 더 이상 소설이 갖는 의미가 없어지거든요. 앞서 예로 들었던 이유 없는 반항의 제임스 딘은 부모 세대와 달리 지금 젊은 세대에게는 아무런 의미 없는 이름이 되어버렸습니다. 당시 청소년 범죄는 큰 반향을 일으키는 큰 사건이었지만 지금은 일상화되어 청소년법만으로 규제하기 힘드니 어른들과 같은 기준을 적용하기 위해 청소년법을 폐지하자는 여론이 있을 정도니까요. 이처럼 책은 시대에 따라 다르게 읽히고 그래서 고전으로 우리 곁에 남기 위해서는 시대를 뚫고 살아남을 만한 다른 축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축은 시대를 관통해서 남는 인간의 본질적인 부분과 관계가 깊습니다. 시대가 바뀌고 세대가 흘러도 모두 공감할 수 있는 어떤 부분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호밀밭의 파수꾼이 이야기하는 인간의 본질적인 부분은 어떤 것일까요? 순수의 집착. 호밀밭의 파수꾼처럼 주제가 확실한 소설도 드뭅니다. 한마디로 순수의 집착을 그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인공인 홀든 콜필드의 내적 독백이 압도적 분량을 차지하는 이 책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는 바보, 멍청이, 토하고 싶다 같은 것들입니다. 홀든은 주변의 모든 것들을 싫어하죠. 왜냐하면 지금 고등학생인 홀든의 주변에 있는 것들은 모두 아이 시절이 지난 뒤에 성장과 사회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이 소설의 줄거리를 요약하면 금수저 집안의 고등학생인 홀든이 성적 부진으로 고등학교에서 퇴학당한 뒤 겪는 이박 삼일의 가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 아버지의 할리우드 작가인 형을 가진 금수저 홀든은 학교에서 퇴학을 당합니다. 그것도 네 번째예요. 기숙사에 있다가 자신이 예전에 알았던 여자와 밤을 보내고 왔다는 룸메이트와 크게 싸우고 원래 집으로 돌아가기로 예정된 수요일까지 기다리지 않고 토요일 뉴욕으로 가는 기차를 타고 학교에서 나와버리지요. 그리고 호텔, 바, 나이트클럽 등을 전전하며 사람들을 만나지만 다 피상적인 대화만 조금 나눈다든가 이용만 당하고 그다지 안 좋게 헤어지지요.
일요일에는 여자친구를 만나기도 하지만 오히려 답답한 마음만 더 커집니다. 서부로 떠날 결심을 한 홀든은 자신이 유일하게 마음을 여는 사람인 동생 피비를 만나기 위해 집에 몰래 숨어 들어가죠. 다음 날인 월요일 피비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나려고 피비에게 점심시간에 잠깐 나오라고 하는데 피비가 아예 짐을 싸가지고 와서 자신도 같이 갈 것이라고 합니다. 당황한 홀든은 피비와 회전목마를 타러 가서 피비에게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하죠. 그리고 실제로 그 약속을 지키고요. 호밀밭의 파수꾼의 세계는 사실 단순합니다. 이 소설 속 인물들은 모두 속물 아니면 순수에 속해요. 중간은 없습니다. 명문고등학교, 뻔한 친구들, 평범한 여자친구, 호텔, 술집 같은 것들은 속물의 영역이고 어린 시절의 추억, 죽은 동생 엘리, 수녀들, 동생 피비는 순수의 세계죠. 홀든은 이 순수의 세계에 속하지 않은 것들을 받아들이지 못해요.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홀든이야말로 겉모습만 보면 누구보다도 세파에 찌든 어른이라는 점이에요. 끊임없이 담배를 피우고 퇴학만 네 번째 당했으며 툭하면 여자들에게 집적대고 술도 잘 마시죠. 여자친구의 사고방식은 싫어하지만 겉으로는 사랑해 라고 속삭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홀든은 순수를 동경하지만 스스로 순수에 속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동생이 오빠는 도대체 뭐가 되고 싶냐는 말에 낮에 우연히 길 가던 아이가 불렀던 노래가 떠올라 아이들이 놀다가 절벽에서 떨어지지 않게 지켜주는 호밀밭의 파수꾼이 되고 싶다고 하죠. 말하자면 홀든은 스스로 순수를 회복할 수는 없으니 그것을 지키는 사람이 되고 싶어 했던 겁니다. 홀든은 피비가 다니는 학교 담벼락에 욕이 써있는 것을 보고 피비가 볼까 두려워 열심히 지우지만 여기저기에 비슷한 욕이 써있는 것을 보고 결국 포기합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자연사 박물관의 미라 전시실에 가서 편안함을 느낍니다. 그건 죽은 동생처럼 순수가 박제된 공간과 시간이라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데 거기서도 미라 받침대 밑에 욕이 써있는 것을 보고 결국 현기증을 느끼며 쓰러집니다. 순수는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한 후유증이라고 할까요? 사실 순수가 어디로 갔으며 그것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지에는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홀든은 어린 시절 센트럴파크에서 살았던 오리가 겨울 동안 어디로 갔는가 계속 궁금해하는데요. 이 역시 순수의 상징이겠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무도 모른다는 것이 아니라 아무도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쓸데없는 질문을 한다며 화를 내는 택시기사도 있습니다. 이 소설에서 결국 오리의 행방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게 소년과 소녀는 어른이 된다. 누구나 어른이 되면서 어린 시절에 가졌던 순수한 감정들이 사라져가는 것을, 혹은 이제 완전히 사라져 그런 감정을 소유했던 기억조차 사라져버렸다는 것을 느낄 겁니다. 어린이는 젊은이가 되고 젊은이는 늙어가는 것은 당연한 순리입니다. 어린 시절의 순수는 피터팬이 활약하는 네버랜드에나 박제돼 있는 것이고, 현실에서는 어린이에서 어른으로 넘어가야 한다는 교육과 압박이 순수의 기억과 지향을 지워버리죠. 동심 파괴의 순간은 언제 어떻게 찾아오는지 모르지만 우리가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 곳곳에 잠복해 있습니다. 학교에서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이 시험을 잘 볼수록 자신의 등급이 한 단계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일 수도 있고요. 개그 프로그램을 보다가 산타의 정체는 아빠라는 스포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많은 고전들은 어렸을 때 읽으면 그 깊이를 모르다가 나이 들어서 읽으면 무릎을 탁 치게 만드는 깨달음이 있습니다. 반면 호밀밭의 파수꾼의 경우 어렸을 때는 감명 깊게 읽었는데 나이가 들어서 다시 읽으면 이게 뭐지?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느 정도 사회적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법을 이미 터득한 어른이 되어버려 순수가 사라지는 안타까움에 공감할 수 없는 것이죠. 아니면 여전히 안타깝다고 느끼지만 어차피 사회생활을 하면서 그럴 수는 없다고 생각하니 홀든의 생각과 행동이 어린애의 치기 정도로만 느껴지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고 사회생활과 인간관계의 다양한 면모를 경험한 후에도 여전히 홀든의 생각에 공감할 수 있을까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은 그럴 수 없을 거예요. 심지어 홀든조차도 그의 마지막은 정신병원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소설을 읽으면 슬픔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홀든의 순수는 믿어야 존재 가능한 산타 같은 것이라는 깨달음을 주니까요. 그렇게 소년과 소녀는 어른이 되어갑니다. 여담으로 덧붙이자면 이 책의 작가 샐린저의 생애 또한 흥미로운데요. 천구백육십오 년 이후로는 작품 활동을 전혀 하지 않고 은둔 생활을 해서 오늘날 가장 베일에 가려진 작가 중 한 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출판계의 대표적인 원히트 원더인데요. 그의 명성을 등에 업고 그를 이용하려는 상업 출판계의 염증을 느낀 샐린저는 숨어버린 겁니다. 사십 년 동안 은둔했던 위대한 작가가 길거리에서 문학 천재 소년을 알아보고 그를 문학의 길로 이끌어주는 이야기를 그린 파인딩 포레스트라는 영화가 있었는데요. 숀 코네리가 은둔 작가인 윌리엄 포레스터로 나왔었죠. 이 영화는 바로 호밀밭의 파수꾼의 작가 제롬 데이비드 샐린저를 모델로 만들어졌습니다. 영화는 포레스터가 다시 세상 속에서 꿈을 꾸기 시작하는 결말로 마무리되지만 샐린저는 평생 자신만의 꿈속에서 살다가 이천십 년 사망했습니다. 샐린저의 일생을 돌아보면서 어쩌면 호밀밭의 파수꾼의 주인공인 홀든이 실제로 사회에 나와서 살다가 어른이 되었으면 이런 모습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까지 달달 책마루였습니다. 오늘도 책에서 지혜를 얻는 시간 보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